빠름에 익숙해져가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어린 시절 완행열차가 있었습니다. 역마다 서는 열차다 보니 무척이나 느렸고 이용하는 고객은 대부분 소시민들이었습니다. 어릴 적 시골로 생선을 파시던 어머니가 늘 이용하던 열차였고 저녁 7시 편으로 오시는 어머니를 마중 나가기 위해 5분 거리에 있던 역으로 향하던 기억이 아직도 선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전보를 받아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받아본 전보가 30년 전 군대를 전역할 때 보내온 친구의 축하 전보였습니다만 오늘날은 SMS 메시지나 톡 같은 다양한 메신저가 있어 실시간으로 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인간이 발전시킨 문명의 수많은 이기를 우리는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익숙하다 보니 잊고 살지만 우리 삶에 지금 누리는 모든 도구를 만든 인간의 능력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행하게도 그 한계는 주로 우리의 삶에 있어 가장 근본적이고 치명적인 데 나타난다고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의 한계 중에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진리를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진리는 완전하기에 불완전한 인간은 이 진리를 이해하고 깨닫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그렇습니다. 인간은 언제나 좌나 우로 치우쳐 이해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이 시대를 바라보며 이해해야 하며 또 성경적으로 어떻게 우리 자세를 갖추고 살아야 하는가를 늘 살펴보아야 합니다. 너무 빠르게 가는 시대에 때론 완행열차나 전보처럼 조금은 느리게 깊이 살피고 성찰하며 돌아보는 신앙적인 여유가 참으로 필요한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모스의 시대. 비록 남북이 나뉘었지만 그가 살던 시대는 평화의 시대요 번영의 시대였습니다. 그는 한낱 돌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는 평범한 농부에 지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선지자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메신저로 세우셨습니다. 번영의 이면에 있는 인간은 언제나 부패합니다.
아모스의 시대도 그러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었으며 음란과 부패가 만연하였고 권력층은 부패하였고 반칙과 불법이 판을 치고 가난한 이들을 압제하여 공의가 실현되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마치 오늘의 시대를 보는 듯합니다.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평범하고 가난한 소시민인 아모스를 세워 하나님의 공의가 물같이 정의가 강같이 흐를 것을 경고하였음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리스도인은 삐뚤어진 이 시대를 바로잡을 마지막 보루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이며 정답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저와 여러분, 우리는 공의를 물같이 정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는 이 고귀한 사명을 짊어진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